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8. 시즌 8은 하루 한 책. 하루에 책을 한 권씩 한 권씩 보시다 보면 아이가 서서히 영어책에 빠져들 거예요. 처음에는 영어책이라고 해서 좀 부담스럽고 영어책이 어려울 것 같고 어떤 책이 재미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. 아이에게 실제로 활용을 해보시면 괜찮네. 너무 재밌는데, 이거를 부모님도 느끼실 거지만 아이가 찾을 것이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한 권씩 하다 보면은 점점점 그 양이 늘어날 거예요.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Cocoon이라는 책이에요. 이 책은 자연관찰 동화 느낌의 책인데요. 완전 자연관찰 동화가 아니라 약간은 픽션화 되어 있죠, 당연히. 이 책은 주인공이 나방입니다. 저도 어릴 때, 지금도 그래요. 사실 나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요. 나방을 의인화해 두어서 나름 귀엽게 전혀 징그럽지 않게 재밌게 거부감 없이 볼 수가 있고요. 이 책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. 일단은 나방에 대한 그런 일대기도 이 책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. 영 엉뚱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자연관찰, 정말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그것을 동화화해서 재밌게 볼 수가 있거든요. 일단 제가 내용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면, 처음에 나방의 그 유충이라 그래야 될까요? 나방 애벌레라 그래야 될까요? 그 애벌레들 친구들이 있어요. 친구들끼리 아, 이제 뭐 하지 이러면서 서로서로 놀고 있거든요. 그러면서 아, 이제 우리 뭘 좀 만들어 볼까, 뭔가 직감적으로 느끼겠죠. 아, 우리 이제 실뜨기를 좀 해볼까 라고 고치를 만드는 거예요. 그게 여기 있는 코쿤이거든요. 이 고치를 만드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코쿤을 처음에 실뜨기로 만드는데, 이 나방도 사실은 처음으로 이 고치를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실뜨기를 하는데 잘 안 돼요. 실뜨기를 하는데 막 줄이 엉키기도 하고, 그런데 기껏 만드는데 모자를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 고치를 실제로 만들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모자를 짜버린 거죠. 실뜨기를 해서. 그렇게 해서 또 모자를 버리기도 하고, 그런데 어떻게 저떻게 하다 보니까 짜잔 이래서 이런 고치를 만들었어요. 그러면서 그 전에 친구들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서 아, 안에서 좀 기다리면 날개도 나오고 뭐 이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짠 하고 나타나게 된다라고 했는데 안 나오네요. 날개가 안 나옵니다. 하루를 기다려도 안 나오고, 이 변태라고 하죠. 이런 곤충들이 변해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변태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 변태하는 그 과정에 대한 책을 요 안에서 읽어요. 요 안에 들어가서 또 독서를 하거든요. 보면은 그 책이 이런 변태에 대한 그런 것을 그리고 있는 그런 책들이 이렇게 읽기도 하는데, 아무리 기다려도 이 날개가 나오지 않네요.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 안에서 또 거꾸로 매달려 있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독서도 하고 잠도 자고 노래도 부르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생기지가 않네요. 근데 이 모습이 마치 지금 현재 우리 아이들을 보는 것 같아요. 참을성이 살짝 좀 부족할 수도 있겠죠. 어린아이들 보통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런 모습을 아이가 이 책을 보면서 어느 정도 아이의 눈높이에서 나랑 좀 비슷하네. 나도 좀 그런데, 나도 이런 거 잘 못 기다리는데, 이런 느낌으로, 즉 여기 있는 이 친구와 약간 동일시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러면서 어느 날 쭉 기다리다 보니까 날개가 뿅 하고, 마침 폈는데 나오네요. 날개가 뿅 하고 생겼어요. 아직까지 날개가 조금밖에 나오지 않았지만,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약간의 확신을 가지기 시작하죠. 아, 이렇게 있다가 날개가 나오면은 나가면 되겠다 이러면서 이 안에서 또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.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. 이제 날개가 많이 생기거든요. 이 고치 안에 완전 날개가 가득 차게 돼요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고치를 만들고 기다리는 것까지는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예상을 했던 건데, 이 고치 안에서 어떻게 나가지? 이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려준 적도 없고 생각을 안 해본 거예요. 그래서 한참 있다가 창문을 하나 만듭니다. <laughs> 고치에 구멍을 뚫습니다. 그래서 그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밖을 보다가 뭔가 기분이 좋고 이렇게 포근했겠죠. 그러면서 창문을 이렇게 보다가 이제 나중에 짠 하고 나가니까 친구들이 밖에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나방의 탄생을 이렇게 탁 보여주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사실 이 책은 일러스트도 깨알같이 아주 섬세하게 많은 내용을 그려두셨어요. 복잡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이가 봤을 때 이런 것도 있네, 이런 것도 있네, 이렇게 좀 구석구석 찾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많고요. 그 다음에 혹시 이 책을 미리 활용해 보신 분들 중에서 놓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무엇이냐면 책의 가장 첫 부분, 이 제목이 나오는 가장 이 제목 이전에 있는 가장 첫 부분에 보면 무엇이 있냐 하면 바로 숨은 그림 찾기가 있어요. 저도 이거 처음에 몰랐었거든요. 숨은 그림 찾기가 있는데 여기서 무엇을 찾아야 되냐 하면 바로 그 다음 페이지에 짜잔, 여기 있습니다. 19 caterpillars, 5 cocoons, 9 eggs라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요것들을 찾으면 되고, 요게 앞에 한번, 제일 책의 마지막에 한번 있거든요. 그래서 책을 시작하기 전후에 한 번씩 찾아보면은 이 책의 내용과 더불어서 또 여러 가지 이런 어휘들 및 이런 재미를 좀 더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 책을 읽는 팁을 여러 가지를 소개해드리면, 첫 번째, 이 책은 자연관찰 동화이기 때문에 실제로 나방의 유충부터 나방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그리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변해가는 과정이나 그런 모습들을 말로 표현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그런 어휘들을 읽으실 때 손가락으로 콕콕 짚어주시면서 읽어주시면 이해가 훨씬 더 잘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표지부터 마찬가지예요. 표지가 cocoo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cocoon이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. 이 고치를 가리키시면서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 책은 안에 있는 글을 살짝만 보여드리면은 여기에 필기체가 한 번씩 보입니다. 필기체. 이 필기체가 큰 걸림돌이 되는 건 아닌데 부모님이 읽으실 때 필기체에 익숙하지 않으시면 살짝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충분히 가독성은 있는 필기체거든요. 완전히 이렇게 흩날려 쓴 그런 필기체까지는 아니고요. 어느 정도 약간 명조 느낌 있는 그런 필기체인데 그래도 혹시나 당황하시거나 버벅거리실 수 있으니 미리 한번 찾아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그러면 미리 한번 찾아보시고 아, 이게 all day구나. 실제로 어려운 표현은 아니잖아요. all day니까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아이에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많지 않습니다. 한 페이지에 많으면 한 개 정도? 그 다음에 매 페이지마다 하나씩 나오는데 여기에는 하나, 둘, 세 개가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짧게 짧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미리 복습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이 필기체에 관해서 한 가지 응용해 보실 수 있는 거는 이왕 나왔으니 아이와 함께 필기체를 한번 이 기회에 써보는 것도 재밌어요. 영어는 이렇게 쓰기도 하고 필기체를 쓰기도 해. 그럼 우리 필기체 A부터 Z까지 한번 써볼까? 혹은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제 생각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제 이름을 필기체로 쓰는 걸 연습을 해봤어요. 그게 저는 참 재밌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그냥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글자를 쓸 수 있지만 외국에 가면 다 필기체를 많이 흔히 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 기회에 이왕 나왔으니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책은 좋은 게 여기 음원이 두 가지 형태로 제시가 됩니다. 첫 번째는 QR코드로 있으니까 바로 스마트폰으로 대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마지막에 이렇게 CD까지도 제공이 되니 이런 경우는 차를 타고 이동하시거나 이 책을 읽으신 다음에 아이가 이 책의 내용을 알고 있다면 혹은 음원만 들어도 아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영어 듣기나 영어 수준이 된다면 이 CD를 통해서 차를 타고 이동하실 때나 혹은 일상에서 활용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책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? Cocoon. So cozy, so warm, so quiet. I can't wait to fly. My wings should be sprouting any time now. Now? Or now? Come on, wings, now? Still no wings. Uh-oh. There's not much to do, not even a leaf to munch on. I snooze, I stare at a speck of dust. It isn't very exciting. Time goes much slower in here. 자, 어떠셨습니까? 오늘 Cocoon. 자연관찰 동화인데 이게 잔잔한 듯 안에 깨알 같은 재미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나방이 실제로 사람화, 의인화 되어 있어서 그게 주는 또 웃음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이게 스토리에 쭉 빨려 들어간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하루 한 책으로 시작해 보시면 그 양이 늘어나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효린파파였고요. 다음 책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바이바이.